가능하니? 야, 슛을 저렇게 쏜다라. 굉장한 친구구만. 피 좀 채우고. 피 좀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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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야, 이거 우리 몇 번 잡은 거야? 야, 대지를 가는 패스! 나이스. 자, 브롤볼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첫 번째로 잘 박아야 돼요, 상대방을. 왜냐하면 포탑을 빨리 띄워야 되거든요. 피해주죠? 피해주죠? 바로 이것이 바로 이것까지 피했어야 되는데 이건 좀 피하기 힘들었죠? 포탑을 수비적으로 박아줍니다. 너무 앞에다 박지 말고 딱 이 맵에선 여기가 적당하겠네요. 어? 자, 이런 상황이면 궁극기를 날린 거죠? 뭐 괜찮습니다. 그래도 골을 넣었으니까. 아까처럼 잘 박아야 돼요. 빨리 포탑을 띄우는 게 중요합니다. 왜 이렇게 안 맞냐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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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그렇지. 겹쳐 있는다? 그럼 죽음이지 뭐. 왜 이렇게 못 맞추죠? 어? 좋아. 특히나 이기고 있을 때는 더욱더 수비적으로 하시면 됩니다. 아주 꿀팁이죠. 어디 갔냐? 페니가 근데 데미지가 그렇게 센 게 아니라서 그냥 준수한 편입니다. 엄청 센 것도 아니고. 또 띄웁니다. 이 포탑을 계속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. 왜냐면 이게 눈먼 포탄인데 포탑인 것 같지만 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 자, 레온 녹여버렸죠 그냥? 레온이 은근히 피가 났나? 피가 팍팍 나는 느낌이야. 잘 가고. 보셨습니까 여러분들? 포탑이 굉장히 쓸모 있습니다. 오, 좋아. 아? 어떻게 쏘는 거야 지금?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이제 대놓고 세워도 됩니다. 뭐야? 은신치유. 이겼습니다. 자, 엘프리모가 있으면 좀 위험해. 그냥 밀고 들어오면은 제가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? 왜 이렇게 못 맞추지? 이러면 안 되는데? 오반데? 어? 이거 안 좋은데요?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나이스 했고.
제발! 아! 그렇지, 그렇지. 수비. <laughs> 이게 수비입니다, 여러분들. 자, 초수비적으로 포탑을 박았습니다. 아, 왜 이렇게 안 맞냐. 그렇지? 피 좀 채우자. ammo도 채울 겸. 그렇지. 제가 또 킬 미션이 있어가지고, 아니, 킬 퀘스트가 있어가지고 막타 먹는 게 중요해요, 또. 빵, 나이스, 빵, 나이스. 아까비. 파이프 저거 잡아야 되는데. 면상궁 한번 깔아주고요. 뻥! 나이스. 어? 뭔가 널듯 널듯 하면서 못 넣는 상황. 수비 적으로 깔아주고. 근데 상대방의 무빙이 나쁘지가 않아. 은근히 어려워, 이기 맞추기가. 그렇지, 나이스. 좋아, 좋아. 콜트 흔들렸어. 날 믿냐? 나이스. 팀원을 믿어야 됩니다, 여러분들. 이게 나야. 그렇지. 상대방 움직임 다 예측 가능하고요. 막 설치해도 되고요. 제발, 그렇지. 이야. 상대방도 페니가 있네. 미러전이라고 볼 수 있죠? 어, 뭐야. 잠수라면 패야 돼. 지금 패야 돼. 다시 기회가 안 올지도 몰라. 패야 돼. 패야 돼. 그렇지. 아직도 잠수야? 패야 돼. <laughs> 그렇지. 궁 채웠고요, 저는. 나이스고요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나이스, 나이스. 와, 난이 엄청 세네? 천천히 하자, 친구들. 어차피 우리가 좀 장악하고 있는 느낌이거든? 급할 거 없어. 어, 뚫렸네요? <laughs> 그냥 입구를 열어놨네. 페니 또 잠수입니다. 패줍니다, 이거. 그렇지. 포기해버렸네요.
뭉쳐라, 뭉쳐라, 뭉쳐라. 아, 뭐야, 왜 두 번 갈기지? 실수예요, 이건. 그렇지. 나이스 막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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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왜 이렇게 이거 궁을 좀 빨리 채워야 되는데. 오케이, 그렇지. 나이스. 보셨습니까, 여러분들? 잡았고. 한번 전진 배치 해볼까? 와우, 나이스. 이제 수비 포탑이다. 아, 골 넣겠는데? 이거 그냥 깨버리면 됩니다. 자, 우리 팀 죽었으니까 좀 천천히. 포탑 범위 안에서 싸우자. 저리 가고. <laughs> 그렇지. <laughs> 관통 데미지 어마어마해요, 페니. 무서워, 무서워. 골은 못 넣었어. 겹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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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겹쳐. 나이스. 겹쳐 있어. 아, 이걸? 톡톡 건드려줘야 돼. 아, 이거. 야, 이거 못 넣었어? 와, 이거 실화냐? 이기긴 했는데. 빨리, 빨리, 빨리 채워야 돼, 빨리. 그렇지. 샷발 좋아, 이번 판. 나이스. 야. 포탑을 이렇게 앞에다가 세워버렸다고? 하지만 더 좋아, 더 좋아. 긍정 마인드, 긍정 마인드, 긍정 마인드. 오, 살았어, 살았어. 깡패다. 가자. 그렇지. 피 따위 채우지 않는다. 바로 채워야 됩니다. 채우지 말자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채우자, 채우자. 말뚝딜. 오, 그렇지.
어? 느낌이 안 좋아? 공 박을 것 같은데? 오, 다행, 다행, 다행. <gasps> 나이스, 나이스. 오, 좋아. 나이스. 위험했어, 위험했어. 그렇지. 아, 잠깐만, 이거 약간 애매한데? 원래 한 골 정도 진작에 뽑아야 되지 않았나? 이 정도면? 우리가 좀 압도하는 것 같은데. 아닌가요? 아, 이거 도로아미 타블인데? 이러면? 겹쳐있는 거 좋아. 뚜까 패다가 끝나겠어, 이거. 그렇지. 여기 아래 지뢰 있거든요? 그렇지. 아, 이거 굉장히 많이 때렸는데 한 궁극기 3번은 채웠겠다. 아, 피 한번 채우자, 이거. 안 되겠다. 그렇지. 와, 이번 거 왜 이렇게 힘드냐? 나이스. 잡았고. 가능하니? 야, 슛을 저렇게 쏜다라. 굉장한 친구구만. 피 좀 채우고. 피 좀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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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야, 이거 우리 몇 번 잡은 거야? 야, 대지로 가는 패스. 대지로 가는 패스. 나이스.